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교도소와 병원에서 이십 년간 상담을 해온 이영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맨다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상실과 회복에 담겨 있습니다. 어맨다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올해 스물아홉 살입니다. 제가 처음 영적 공격에 노출된 것은 열한 살 때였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위지 보드 게임을 하며 놀았지만 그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 당시 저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깊지 않았고 그런 영적 세계에 대한 경각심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전쯤 저는 타로 카드를 사용하면서 스스로 더 큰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저 재미로 운세를 보고 있었지만 점점 더 마귀의 세계로 끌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저는 밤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음성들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 음성들은 여자, 남자, 아이의 목소리로 들렸고 저를 혼란스럽게 하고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밤 침대에 누워있을 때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저를 만졌습니다. 무서웠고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들에 대해 호기심이 생겼고 그들과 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들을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모두 악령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육체적인 공격까지 받게 되었고 그들은 저를 눌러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목을 조르며 흔들었습니다. 일어날 수도 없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너무 무서워 성경을 붙잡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곤 했습니다. 그 영들을 무시하고 처음부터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했다면 지금처럼 닫아야 할 고통의 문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저는 마약을 통해서도 또 다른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에 있는 동안 저는 세 번이나 심한 영적 공격을 겪었습니다. 저는 매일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반복해 읽고 묵상하며 걸어 다니면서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 말씀은 제 마음 깊이 새겨졌고 밤낮으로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제 삶을 주님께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료 재소자들의 간증을 통해 큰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곧 출소를 앞두고 있는 저는 다시는 마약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곧 마귀에게 또다시 문을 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 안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저는 마약 대신 예수님으로 제 마음을 가득 채우며 살아갈 것입니다. 주님, 예수님 없이 살았던 저의 과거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 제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로 저를 채워주시고 어둠의 문은 다시는 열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저는 저 자신과 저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도 용서합니다. 예수님만이 저의 소망이시며 빛이십니다. 아멘. 이 간증을 쓰는 동안 마귀가 제 손을 당겨 쓰지 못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도했고 목사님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덕분에 계속 쓸 수 있었습니다. 이 간증을 읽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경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적 전쟁을 극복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믿음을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저는 더 이상 이상한 음성을 듣지 않고 영적 공격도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묵상과 기도. 어맨다는 영적 무지로 인해 어둠의 문을 열었고 그 결과 마귀의 음성이 들리는 문과 마귀가 육체를 공격하는 문이 열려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또 중독으로 인해 마귀의 공격의 문은 더 열려 고통의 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영적 공격을 극복했습니다. 우리에게 고통의 문이 열려 있었다 해도 예수님은 그 문을 닫고 새로운 축복의 방의 문을 열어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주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의지하고 마귀의 공격을 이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도. 여러분도 이 기도를 함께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저의 삶에 초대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영적 싸움을 이기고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의 사랑과 지혜, 지식과 깨달음으로 저를 채워주세요. 어둠의 문을 열지 않고 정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 자신과 저를 상처 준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무료 도서 다운로드 안내입니다. 상실과 회복 그리고 고통의 방에서 축복의 방으로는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분들을 돕기 위해 출간된 자료이며 영성훈련 힐링센터 블로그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평안과 치유 그리고 행복을 위해 기도합니다.